안녕하세요. 이제. <laughs> 너 얼었는데?
어, 온다. 이거 온다, 온다.
휘닉스파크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곤돌라를 타러 왔습니다. 이제 곤돌라 타러 가시죠. 예서야, 얼른 가자. 하하, 예서 또 뛴다.
에, 살려주세요.
아니야.
<laughs>
야,
손 흔들어요.
살려줘.
너는 어제부터 왜 무서워하냐?
엄마 아빠. 그러니까.
안녕, 친구야.
<laughs> 오셨어.
와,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손 흔들어줘?
손 들어주셨어.
어.
아, 아니, 어머니 어떠세요?
아유, 이렇게 높은 거 처음이에요. 어머, 멋있네요.
그지? 십오 분 동안 주구장창 올라가고 있으니.
진짜 멋있어. 음, 어유, 세상에, 멋있다.
예서야, 근데 너도 예전에 안 무서워했어.
이랬어. 안 무서워했어?
경치가 엄청나다.
너무 멋있다. 멋있다, 야. 귀여워.
도착했어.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하지? 와, 산 정상이라 진짜 시원하다. 야, 밑에 동네하고 완전 온도가 틀리다. 예나, 못 찾아? 캡슐에 뭐 있어?
사람이 들어가 있어서 친구들 찾는 거야.
캡슐에? 그래, 보물찾기 하는 중이야?
어.
야, 여기 화단 한번 여러 쪽에 한번 찾아보자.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이런 데 어디 있겠지. 위험한 데 놓진 않을 거야. 아, 시원하다.
블랑아. 블랑이 아니야, 블랑. 블랑아. 어, 블랑이.
잘 찾아야 된다.
이거 찾으면 뭐 줘?
선물 준다잖아.
응?
이 물음표는 뭘까? 요, 요 놈은 또 그거 못 찾아서 기분이가 안 좋잖아. 이리 와보세요. 호기심을 잔뜩 유발해놓고 <laughs> 먹는데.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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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빨리 이거 손 흔들어, 빨리. 와, 와, 와.
어머, 수국 봐라, 야. 얘나 얼굴을 들어줘. 아이.
예나야 웃어, 예서야 웃어.
아이고. 마추픽추 카페. 알파카 체험 카페입니다. 여기, 이걸 여기다 놓으면, 아하, 야, 이거 사가라는 얘긴데, 이거. 이거 사는 거 아니래, 예서야. 눈으로 보는 거지 사가는 게 아니래. 이렇게 만져봐. 그냥 보고만 봐. 아, 향기도 엄청난다. 좋네. 나 얘가 엄청 귀엽다. 하나, 둘, 셋. 동영상이지롱. <laughs> 아! 야, 너 자꾸 아빠 때리면 어떡해. 하나, 둘, 셋. 동영상이야. 여기 알파카가 정말 깨끗하고 애들이 되게 순한 것 같습니다. 예쁘게 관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여기 한번 꼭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손 올려, 위로 올려.
어머나.
느낌 어때?
한 개, 한 개.
먹네.
하나씩만
먹어.
네.
어머, 얘, 얘도 왔잖아. 봐봐.
이렇게
봐봐. 얘 이렇게 줘. 어, 얘는 착하다.
착하대.
어머나.
일단 애기부터 보자.
얘 줘, 얘 줘.
얘 머리 엄청 부드러워.
얘네 줘봐, 얘가 먹고 싶다잖아. 아이고야. 그렇지, 그렇지. 얘나 가서 사진 옆에 잘 찍으면 돼. 가만. 긴장하지 마. 얘는 착한 애니까. <laughs> 너 얼었는데? 이야. 이 알카, 알파카가 메인인가 봐. 다음에 이제 얘나 일어나서 안녕해, 고마워해. 자, 이제서 선생님 손잡고. 그렇지. 와, 여기, 어, 지금, 지금 쳐다보자. 지금 쳐다보잖아. <laughs> 됐어. 엄청 배고픈가 보다. 얘네가 제일 배고픈가 봐.
얘 안 무서워.
그래, 얼른 줘. 어우, 이제 막 씩씩해졌는데, 얘네 안 무서워하네, 이제.
떨어졌다. 떨어지니까 혼자도 잘 먹는다.
순식간에 주는데? 사육사예요? 알파카? 예서는 준비 운동 하는 중이야? 아주 신이 나나 보지? 자, 블루캐니언 워터파크장 왔습니다. 블루캐니언 안에 입장을 했습니다. 우! 괜찮아? 우와! 안녕! 우! 이게 파도가!
야, 이거, 야, 여기 전세 났네. 뭐하냐? <laughs> 아이고. 아유, 그만 춤춰, 임마. <laughs> 이야. 이 갈 수가 있을까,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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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할 수 있어, 없어? 같이 타보자, 아빠랑. 두 명이서 up. 아, 예. Uphill 슬라이드 타는 거야. 둘이 같이 타는 거. 아, 괜찮아. 조금 무서울 텐데 괜찮아. 봐봐, 예서야, 이거. 이거 타는 거야. 밑에 거. 손잡이 절대 안 놓치면 상관없어.
아빠가 뒤에 앉을 거야?
어, 내 아빠가 뒤에 앉아야 돼.
아빠는 물 맞을 것 같아.
괜찮아. 조금 무서운데 한 번 타면 재밌어. 어때? 타, 타게 된 소감이? 좀 무서운가 보지?
음.
넌 할 수 있어. 괜찮겠지? 어, 탄다. 조심해. 가보자. 조심해. 앞으로 가봐. 타봐. 그렇지. 아이고.
이렇게 느껴졌어!
우와! 야, 어때? 우와, 나 안 떨어질 뻔했다. 와, 고맙습니다.
나도 타고 싶다.
감사합니다. 우와! 야, 이런 거는 두 번 탈 건 아닌데. 이야, 재밌었어? 따봉해! 따봉 한번 해! 여러분들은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노시나요? 여섯 시가 넘었습니다. 워터파크에서 여섯 시 넘어서까지 세상에. 아니, 세 시간이 넘게서 이렇게 하는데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어?
안녕.
아빠 여기 있어봐.
야, 아이씨, 야, 씨. 아이, 새끼야. 저녁 시간 되니까 사람이 없다. 아유, 이 딸기들이 뭐야, 이거? 예나, 예나야, 너 딸기야? 예서도 딸기고? 오늘 어땠어? 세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렇게 노는 게 있냐? 아, 워터파크엔 다섯 시간 있어야 되는 거야? 아빠는 너무 힘들다, 야. 아하.